장두식 작가입니다. 주문하신 아메리카노 나오셨습니다. 틀린 경호법이라고 아무리 말해도 그 매장에서 일하는 직원의 말투는 바뀌지 않는다. 때로는 사장이 그렇게 요구한다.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은 그 고객을 가잉 존대해야 장사에 도움이 된다고 또 체험으로 배워왔기 때문이다. 손님은 왕이고 왕은 무례를 참지 않는다. 왕을 높여야 한다는 압박감이 이 사람 아닌 사물에까지 존칭을 부여한 것이다. 우리 그 한국 사회의 과도한 이계와 서열 사례의 한 단면이다. 그 드라마 무빙에서 국정원 블랙 요원은 한참 어려 보이는 그 동료에게 편하게 말을 놓다가 일격을 당한다. 어디다 대고 반말이냐는 것이다. 알고 보니 새 기수 공채 선배였다. 상명하복에 경직된 조직인 국정원에서 드라마의 그 요원은 자신이 8살 더 많았지만 존댓말을 또 써야 했다. 현실에서 요즘 Z세대는 선후배가 서로에게 님이라는 호칭을 쓰는 경우가 많다고 한다. 상호 존대를 하면은 나이, 학번과 무관하게 동등한 인격체로 대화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. 22대 국회 최고 고령자인 박지원 의원의 그 반말이 논란이자 화제다. 엊그제 국회 법사위 국정감사에서 질의시간을 초과한 박 의원에게 야당 의원들이 항의하자 조용히 해라고 반말을 했고, 신동욱 의원이 연세가 많다고 반말해도 됩니까? 존칭해 주세요라고 반박하자 너한테는 해도 돼. 나는 옛날부터 너한테는 말 내렸어 라고 했다. 두 사람의 나이 차이는 23살이다. 신 의원은 나중에 정치인과 기자로 알고 지낸 지는 오래됐지만 너라고 할 사이는 아니라고 했다. 과거에도 국회에서 반말 소란은 있던 일이다. 오래전 한 국회의원이 국정감사에서 2살 아래인 장관에게 반말로 질의했다가 사과하는 일도 있었다. 그게 상식에 맞는 얘기야. 이거 언제 할 거야? 라고 반말로 또 질문한 것이다. 그 의원은 그 직후 거친 표현으로 결례해서 미안하다. 평소 격의 없이 지내다 보니까 표현이 지나쳤다고 또 사과했다. 장관도 저도 그렇게 생각한다고 또 받아들였다. 왜 반말하느냐로 큰 싸움이 벌어질 수도 있는 것이 우리 한국 사회다. 싸우고 보면 원래 원인은 없어지고 반말만 남는 경우도 있다. 나이 많은 사람은 아랫사람에게 말을 놓으면 심리적 거리감을 허물고 거리낌 없이 소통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착각인 경우가 많다. 국회의원들이 국회라는 공적인 장소에서 공적인 일을 하고 있을 때만이라도 품위를 지켰으면 한다. 네.